할게요.
네.
핸드폰 지금 한 달 요금 얼마 정도 나오세요?
사만 팔천 원, 사만 팔천 원.
사만 얼마? 기지국 어디, 어디 쓰시는데요?
케이티.
그러면 지금 쓰시는 거 보고 약정이나 잘 모르시니까 저희 요금 쓰는 거하고 데이터 쓰는 거 비교 좀 해볼 거거든요.
네네.
보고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어, 먼저 지금 핸드폰 보면 케이티를 쓰고 계세요.
네.
케이티 쓰고 있는데 핸드폰을 보게 되면 한 달에 얼마나 쓰는지 데이터가 싹싹 다 나오거든요. 그럼 저희가 전문 봐드릴 건데 기본적으로 데이터를 좀 많이 쓰세요.
음, 네.
이십사 기가 정도 쓰시는데 이게 들어가면은 월별로 내가 어떤 걸 많이 쓰는지 다 기록이 나오거든요.
음,
그러면은 핸드폰 좀 오래된 오래되셨는데 말짱하면은 그래 쓸만하면 핸드폰 굳이 바꾸실 필요가 없어요. 요즘은 기계만 사더라도 백만 원, 백오십만 원 작업제가 그래 하기 때문에 요즘 통신비가 줄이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지금 쓰시는 거 보면은 팔월 달에 한 달에 한 삼십 기가 사용하셨어요.
네. 어, 네.
그리고 칠월 달에도 이십칠 기가, 유월 달에도 좀 조금이라서 그렇고 구월 달 같은 경우는 이십삼 기가.
너무 다 나오네요.
보시면 알겠지만은 사용하는 게 사람들이 다 고만고만해요. 쓰는 양이 고만해요.
네.
많이 쓰는 사람은 많이 쓰고 작게 쓰는 사람은 작게 쓰고 갑자기 뭐 들쭉날쭉은 안 하기 때문에 지금 보게 되면 주로 쓰시는 게 이십칠 기가 중에서 유튜브 많이 보시고 네이버 크롬 검색하는 거, 그거 말고는 팔월달 같은 경우도 쓰는 거 보면은 네이버 크롬, 유튜브 다 동일해요.
네.
왜냐하면 다 비슷하기 때문에.
음,
그러면 중요한 거는 데이터 쓰는 걸 제가 한번 확인해 봤거든요.
네.
그러면 지금 요금을 한번 볼게요. 케이티를 쓰시게 되면 이게 마이케이티라고 회원가입이 되어 있으면은 요금이라든지 한 달에 얼마씩 딱 나오거든요.
네. 네네네. 맞아요.
작업까지 해가지고. 자, 지금 로그인은 되어 있으시네요.
네.
로그인 그대로 봐드릴게요.
네.
지금 통신요금이 대략 봤을 때 십만 원 정도 나오세요.
네.
십만 원이 아마 핸드폰이나 인터넷이나 뭐 묶어서 나올 수도 있고요.
네.
그러네요. 지금 핸드폰을 보니까 통합을 해가지고 사만 육천이백 원, 오만 오천 원 두 개가 나오거든요.
네.
핸드폰이 아마 두 개를 쓰시거나 뭐 통합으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자, 요금을 보게 되면은 핸드폰 요금이 지금 기본 요금이 정액제가 부가세 포함해서 오만 원짜리 요금제를 쓰고 있어요.
네, 맞아요.
오만 오천 원짜리 쓰고 있는데 여기서 할인을 보는 거는 지금, 어, 다른 할인은 없고, 어, 핸드폰 요금이 팔만 원짜리랑 오만 원짜리랑 통합 청구되어 있거든요.
네.
근데 이 요금만 봤을 때는 공일공 일 번호가 한 오만 원 정도 요금이 나오시거든요.
네네.
그러면은 그 사용량을 보면 약정도 한번 봐드리면은 핸드폰 약정이 없어요. 그게.
네.
그러면은 혹시 모르니까 위약금도 한번 알아봐 드릴게요. 왜냐면 위약금이라는 거는 핸드폰을 이 년 쓰고 나서 내가 요금 할인해 준다고 이십오 퍼센트가 할인으로도 나도, 나도 모르고 재약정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네. 네.
봐드리면은 요금 가입 정보 지금 예상 위약금이 이만 오천 원이 원래 약정이 이십오 년도 사월 이십이일까지 재약정을 하셨어요.
네.
그래서 예상 위약금이 대략적으로 육만 오천 원 정도 위약금이 있으신 거거든요.
음,
그러면은 자, 요금을 딱 비교를 하면은 지금 약정은 이십오 년 사월 이십이일까지고요. 할인 발행 포함해가지고 대략적으로 육만 오천 원, 할인 발행 팔만 원 정도 되고, 자, 요금을 보게 되면, 자, 핸드폰 제 상담 좀 도와드리면, 저희는 아까 핸드폰을 그대로 쓰면서 요금 낮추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쓰실 것 같으면 데이터를 저희는 핸드폰은 그대로 쓰시되 요금제 같은 경우는 유심만 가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데이터를 아까 말했지만은 이십 기가에서 삼십 기가 사용을 하시기 때문에 요금제가 여러 가지 중에서 제일 권해드리는 거는 저희가 그냥 기본적으로 데이터 끊기는 거 없이 무제한 쓰기 위해서는 이 요금제를 제일 많이 쓰세요.
네, 네, 네. 음,
기본 요금 원래 사만 구천 원인데 자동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실제 요금이 삼만 사천 원 요금이 나오거든요.
네.
그러면 지금 요금이랑 비교했을 때 매달마다 이만 원씩 줄일 수가 있어요.
통화는, 이제 통화는 많이 하는데, 무제한이고, 데이터,
통화도 다 무제한이에요. 대신에 데이터라는 게 십일 기가 소진하더라도 일, 이 기가바이트인데 십일 기가면 아까 전에 삼십 기가 쓰시기 때문에 십일 기가 넘어가도 매일마다 이 기가 정도 속도를 쓸 수 있고요.
네, 네,
이 기가가 다 넘어가도 그 삼 메가바이트 속도면 느린 속도로 무제한 쓸 수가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무제한 쓰면서 이 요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리고 장점이 하나가 뭐냐면 알뜰폰은 약정이 따로 없어요.
네,
아까 전에 지금 위약금이 나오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핸드폰 이 년 쓰고 나서 나도 모르게 일 년짜리를 계속 이십오 퍼센트 한다고 할인을 받아서 요금이 이래 나오 깎은 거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약정이 없어요. 같은 경우. 그래서 핸드폰 쓰다가 요금을 싸게 내다가 언제든지 바꾸고 싶으면은 작업재라든지 기계를 사가지고 심만 꽂으면은 평생 이 요금제를 쓸 수가 있어요. 같은 경우는.
음,
그리고 지금 아까 전에 제가 봤는데 핸드폰이랑 인터넷이랑 결합이 돼 있어요.
네, 네, 네,
지금 결합 같은 경우도 인터넷을 봤는데 약정이 지금 없으세요.
네, 네,
나오는 게 없는데 인터넷 티비가 혹시 사시는 데가 기장 지역이세요? 계시는 데?
네, 네, 네,
아, 기장이면은 굳이 케이티를 쓰시면서 쓰실 필요가 없어요. 왜냐? 케이티 아까 전에 조회해 보니까 인터넷이랑 티비 요금이 대략적으로 사만 원 정도 요금이 나오시더라고요.
네, 네,
근데 오래되어도 요금이 옛날 상품이라서 요금이 비싸요.
음,
왜냐면 에스케이, 케이티, 엘지 중에서 케이티가 요금이 제일 비싼 편이에요. 삼 사보다.
음,
왜냐면 옛날부터 요금이 비쌌기 때문에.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알뜰폰 옮기면서 집에 인터넷 티비로 굳이 숨어있는 거를 내가 바꿔버리면은 기장 쪽이라서 우리가 뭐 가용은 웬만하면 다 되기 때문에 예전에 케이블 방송이 씨제이로 들어보셨죠?
네,
씨제이가 엘지로 합병이 됐어요. 그래서 이제는 케이블 방송이 아니고 우리가 아이피티비라 그래가지고 기존에 쓰시는 케이티 아이피티비처럼 해가지고 동일망을 쓰면서 인터넷 티비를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요금을 보게 되면은 지금 사만 원가량 나오시는데 저희 상품을 보게 되면은 핸드폰도 아까 전에 알뜰폰이랑 결합이 가능하기 때문에요.
네.
우리도 상품을 봐드리면은 여기서 기본적으로 오백 메가 인터넷 쓰시는 거 그대로 쓰시고, 티비 같은 경우도 프로맥스 쓰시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프로맥스 요금제가 이제 프로모션 들어왔기 때문에 지금 원래라면 사만 이천칠백구십 원인데요.
네.
여기서 저희가 지금 시월 달까지는 프로모션 들어가서 이천이백 원 빠져요, 할인이.
네.
그리고 핸드폰 결합을 하면은 또 추가로 이천이백 원 빠져요. 그러면 사천사백 원이 빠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삼만 팔천삼백구십 원 정도 요금이 나오세요.
네.
오백 메가나 티비를 하게 되면은.
휴대폰하고 다 해도.
그러면 지금 요금이랑 차이가 없죠.
네.
그러면 통신비는 대신에 핸드폰 요금이 한 오만 원, 육만 원 나오는데 한 이만 원 정도 줄어들죠, 같은 경우는. 근데 이건 있어요. 본인이 케이티를 쓰신 지 아까 전에 대충 보니까 칠 년 정도 되셨더라고요.
네.
인터넷은 주기가 삼 년 약정이기 때문에 삼 년마다 원래 갈아타는 게 제일 좋아요.
네.
근데 사람들은 왜 칠 년을 쓰느냐?
음.
모르니까.
음.
이게 이런 상품이 있는지도 모르고, 이거 하면 뭐 주는데 누가 뭐 주는 돈 준다고 얘기 주는데 잘 모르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귀찮은 거예요. 같은 경우는 귀찮은 게 뭐냐, 내가 기사가 와가지고 설치받고 또 기존에 것도 해지를 해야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동일명이기 때문에 헬로로 설치 받으시면 기존에 케이티 거 있죠. 따로 해지하실 필요가 없어요. 자동적으로 해지가 돼요.
음.
그래서 굳이 귀찮은 걸 다 없애버려요 같은 경우는.
음. 네.
그리고 손님을 상담 많이 해보니까 제일 중요한 게 귀찮은 거 제일 싫어하시거든요.
네. 네.
귀찮은 거.
네.
제가 입장 생각해도 귀찮아요. 근데 이거 귀찮은 거 기사님 와가지고 설치 잠시만 받아주면은 우리가 요금도 저렴하지만은 제일 중요한 건 사은품 드려요.
음.
같은 경우는. 사은품이 뭐냐? 인터넷 티비 바꾸면 돈 준다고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네.
진짜 줘요. 주는데 기본적으로 인터넷 티비는 삼 년만 쓰면 되는 거기 때문에 지원금이 저희 같은 경우는 상품권이랑 포함해가지고 사십만 원 드리거든요.
네.
기본적으로 사십만 원이면 그게 꽁돈인 거예요. 쉽게 말해가지고. 그러니까 인터넷 티비 바꾸면서 지금 요금이랑 별 차이가 없는데 굳이 케이티를 계속 쓸 필요가 절대 없는 거예요. 같은 경우는. 왜냐? 몰랐으면 지금까지 이거 썼는데 지금 다 알았잖아요. 제가 정보를 드렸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상품이 동일해지면서 요금도 저렴해지고 지원금 사십만 원 받아가시고 핸드폰 요금 쓰시고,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리면은 본인 말고 결합이 지금 몇 명, 가족끼리 결합이 몇 명 돼 있어요?
나하고 사람하고 두 명 돼 있어요.
네. 네. 두 명 돼 있어요.
네.
자제분도 있긴 있어요, 핸드폰이.
네. 있는데 다른 거 써요.
네.
네.
안 돼 쓰고 있어요.
네.
그러면 자제분들도 그렇고 배우자분도 그렇고 지금 통신요금이 얼마 나오는지는 본인은 잘 모르실 거예요, 분께서는.
네.
그래서 우리가 정보가 있으시면은 어느 통신사인지 요금이 얼마인지 우리가 싹 다 조회를 할 수 있어요.
음. 음. 음.
이거 해주는 이유가 뭐냐? 본인만 줄일 게 목적이 아니라 지금 한 가정당 통신비가 뭐 세 명만 쓰더라도 십오만 원, 이십만 원 기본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그걸 다 조회를 해가지고 요금 줄여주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본인이 아까 전에 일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요금제도 삼만 오천 원짜리가 맞는 거지만은 자제분들이나 뭐 배우자분은 조회를 해보고 얼마 쓰면은 기본료가 뭐 만 원대부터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음. 음. 예. 네. 네.
권해드릴 수가 있어요.
음, 네.
쓰는 걸 봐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하시면서 보니까 이번에 바꾸시면서 배우자분이랑 집이 기장이시면은 마트 한 번씩 오시잖아요.
네.
오실 때 오시면 돼요.
네.
그럼 저희가 봐가지고 요금을 줄여드립니다. 같은 경우는. 그리고 인터넷 티비 같은 경우도 할인을 받아가지고 요금도 할인되고 그 다음에 지원금 받을 수 있고.
네. 네.
두 번째로 하나 드리면은 혹시 카드 쓰시죠?
네.
신용카드. 롯데카드 있으세요?
어, 롯데카드 없는 것 같은데.
뭐 있어도 되고 안 해도 상관없어요. 없, 없으세요?
네.
없으시면 제일 중요한 거는 아파트 사세요? 주택 사세요?
아파트.
아파트 관리비 나오시죠?
네.
얼마 정도 나오세요?
많이 나와요. 한 이십, 한 이십칠만 원?
이십칠만 원?
네.
좋은 아파트 사세요? 어, 관리비가 기본 나오는데요.
주소를 많이 네.
우리가 기본적으로 롯데카드가 장 보실 때 카드 다 쓰잖아요.
네.
굳이 우리는 카드를 만드는데 아파트 관리비 혹시 자동이체 돼 있죠?
네.
어, 은행으로 돼 있어요?
카드로 네.
카드로 돼 있어요? 그 카드 어떤 카드인지 아세요? 그 어디 그 정수기 사면서 제휴를 맺었어요?
국민카드인가요? 케이비, 옛날에 캐티함을 샀을 때 아마.
예, 오, 삼, 이 년 넘었잖아요.
네, 지나, 한참 지났어요.
그 써봤자 카드사 조금시키는 거예요.
네.
왜냐?
어, 오래됐거든요.
저희는 아까 말했지만은 인터넷 요금이 삼만 팔천삼백구십 원인데요.
네.
저희가 아까 말했지만 롯데카드가 없으시면 발급을 해드리는데 기본적으로 삼십만 원만 쓰면은 여기서 만 오천 원을 깎아드려요.
네. 네.
자동적으로. 근데 삼십만 원 솔직히 쓰려면 귀찮잖아요.
네.
맞춰야 되고.
그렇죠.
그럴 필요 없어요. 아파트 관리비 있죠.
음, 네.
이십오만 원 정도 나온다 그랬죠. 자동이체 걸어놓고요.
네.
두 번째로 자제분들 어려요 혹시 애들이?
고등학생이요. 네.
고등학생 애들 보험 같은 거 들어가 있어요. 실손보험.
그쵸, 그쵸. 네.
한 보험료 한 오만 원, 십만 원 나올 거 아니에요.
네.
그거 자동이체 카드를 거세요. 그러면 관리비 이십오만 원에 아파트 관리비만 그 보험료만 걸어도 삼십만 원 넘거든요. 그 카드 쓰지 마세요. 집에 놔둬도 돼요.
네.
같은 경우는.
네.
자체가. 그리고 카드 만드시면 무조건 할인 들어가요. 근데 삼십만 원이 약간 관리비에 포함이 돼 있어요.
그 우회전 써야 되는 분들 있지 않아요? 예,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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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실적에. 관리비 이십오만 원에 애들 보험료만 걸으면 되겠잖아.
똑같네. 예. 기름 넣어도 괜찮아요.
기름도 상관없어요.
예.
같은 경우는. 근데 말했지만은 웬만하면 귀찮기 때문에 자동이체 들어가는 거 걸어놓고 삼십만 원치를 쓰는 거예요.
예. 음, 삼십만 원.
근데 이 좋은 게 뭐냐 그러면 제가 지금 카드를 쓰거든요.
네. 네.
실질적으로.
네.
저도 집이 해운대구 쪽이라서 헬로를 쓰고 있는데 저는 이걸 만들었어요.
네. 어, 네.
헬로 카드를. 왜 만들었냐?
음,
제가 혜택이 없으면 안 만들겠죠.
네.
제가 일을 하기 때문에 좋은 거 알기 때문에 만든 거예요. 같은 경우는. 연회비도 딴 거비해 싸고, 중요한 거는 모든 제휴카드들은 삼십만 원 써야 되는 거, 오십만 원 써야 되는 거에 아파트 관리비는 절대 포함이 안 되거든요, 실적이.
음, 네. 네.
근데 요즘 대부분 아파트 살잖아요.
네.
관리비가 이십만 원 기본 내거든요.
네.
이십만 원, 이십오만 원 내는 거 그냥 요거 전 자동이체 걸어놨어요.
음, 네.
그래서 저는 보여드리려고 들고 있는 건데 쓰진 않아요. 같은 경우 삼십만 원 쓰기 때문에 같은 경우는 이거 만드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가지 들어가는 거예요.
네.
그러면 통신비가 아까 말했지만은 사만 원, 오만 오천 원 나오는 거 한 삼만 몇천 줄어들고, 요것도 줄어들고 그러면 사만 지금 이거 할인에다가 지금 인터넷 티비 사만 원, 핸드폰 요금이 지금 오만 오천 원 나왔거든요.
네네네. 총 해서 삼만 팔천 원. 네. 네.
지금 구만 오천 원 나오세요. 지금 나오는 게.
네.
그래 바꾸게 되면은 저희는 삼만 삼천 원의 핸드폰 요금이고요.
네.
인터넷 티비 할인 받아가지고 이만 사천 원 정도 돼요.
네.
그러면 총 오만 칠천 원 요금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지금 요금보다 이만 팔천 원 줄어들죠.
어, 네. 네.
어떻게 한 삼만 팔천 원 줄어드네요.
예, 예.
대략적으로. 근데 이게 이득이 아니라 삼만 팔천 원도 줄어들지만은 숨어있는 꽁돈을 받아가는 거예요. 아까 아까 얼마 드리면 됐죠?
아이고, 한 사십.
어, 맞아요.
예.
그거를 모르셨잖아요. 그걸 받아가시는 거예요. 지금. 굳이 뭐 안 하실 필요는 굳이 없어요.
언, 언제 줘요?
설치 받으시고요. 그 다음 주에 입금이 바로 돼요.
예. 바로?
통장으로.
뭐, 저, 상품권 이런 건 아니고 현금으로?
상품권은 기본 십삼만 원, 십만 원 들어가고요.
예.
현금 삼십만 원 들어가거든요.
어, 삼십에, 예.
상품권은 필요 없으시면 오세요. 응. 상품권은 필요 없으시면 이제 현금으로 바꿔드릴게요. 같은 경우는 필요 없으시면은.
아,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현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상품권은 현금이랑 동일하기 때문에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음,
지금 같은 경우는. 그래서 핸드폰은 아까지, 아직까지 뭐 깨졌지만은 쓰는 데는 지장 없으니까 나중에 사더라도 뭐 다른 사이트에서 뭐 쿠팡이나 이런 데서 기계 작업대 사시고 심만 꽂아 쓰면 통신요금이 내려가요. 저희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시고 통신비 줄이면 되거든요. 시간도 오래 안 걸리기 때문에 뭐 자동 구간 필요 없고 금방 하시면 돼요.
어,
그렇게 해서 진행을 좀 해드릴게요.
네네. 알겠습니다.